장가희 기자, 그리고 공관위 평가 반발해서요. 최하위권 통보 사실을 밝힌 의원들이 뭐 그제, 어제 계속 나왔습니다. 또 누구 있었죠?
우선 송갑석 의원이 있는데요. 송갑석 의원은 어제 자신이 하위 20% 평가를 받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하위 20%면 경선 득표수의 20%가 감산이 됩니다. 송 의원은 자신은 국회 의정대상을 3년 연속 수여를 했는데 300명 중에 2등 안에 드는 건데 이해할 수 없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명 박영순 의원, 김한정 의원은 하위 10%를 받았다고 밝혔는데요. 우선 박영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박영순은 비명이라서 컷오프된다라는 말이 들렸다. 내가 하위 10%를 받고 보니까 이거 애초부터 기획된 거라는 결론에 이르게 됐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잠깐요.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울산 민생토론회에서 비수도권 그린벨트 규제를 20년 만에 해제한다고 했죠. 또 오늘 민생토론회가 지금 이 시간 열리고 있는데 원전산업 관련해서 주제를 꺼낼 계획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잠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핵심 기지인 창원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원전의 <clears throat> 역사를 살펴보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길을 걸어왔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흔히 원자력 발전의 시작을 1978년 4월 고리 1호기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마는 실제로 우리나라 원전의 기초를 다지신 분은 이승만 대통령이셨습니다. 원자력의 미래를 내다봤던 이승만 대통령께서 1956년 한미 원자력 협정을 체결하고 59년에는 원자력원과 원자력 연구소를 설립해서 원전의 길을 여셨습니다. <clears throat> 또 서울대학과 한양대학의 원자력 공학과를 설치해서 연구 개발의 토대를 닦았습니다. 실로 대단한 혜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이어받아 박정희 대통령께서 1969년 최초의 원자력 장기 계획을 수립하여 우리 원전 산업을 일으켰습니다. 이로써 우리 원전 산업의 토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우리 원전은 싸고 품질 좋은 전기를 공급함으로써 대한민국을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이끈 원동력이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한참 성장을 할 때 한국의 산업용 전기 가격이 일본의 산업용 전기 가격의 4분의 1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원전 산업 그 자체가 중요한 수출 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원전은 그 건설과 운영 과정에 어마어마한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는 민생 직결 사안입니다.
보통 원전은 두 기를 쌍으로 건설합니다. 두 기 건설과 운영 과정에 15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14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발생합니다. 또 최신 원전의 설계 수명을 60년으로 계산하면 같은 전기를 만드는데 LNG보다 무려 64조 원이 절감됩니다. 더 나아가 원전 수출을 통해 자동차 수백만 대, 스마트폰 수천만 대 이상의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도 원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최근 전 세계의 산업 구조가 반도체, AI, 전기차 등 첨단 산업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 재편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 라인 하나에 원전 한 기에 해당하는 1.3기가와트의 전력이 소요됩니다. <clears throat> 대도시의 시민들이 쓰는 만큼의 그 전기를 반도체 생산 라인 하나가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첨단 산업들은 엄청난 양의 고품질 전기가 필요하고 결국 원전이 없으면 첨단 산업 발전도 불가능하다는 것은 자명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원전 산업의 핵심 도시가 바로 이곳 창원입니다. 창원은 40년이 넘는 오랜 세월 원전 국산화를 선도하며 우리 원전 산업의 발전을 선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취임 직후 창원을 방문했을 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무모한 탈원전 정책으로 지역의 원전업계가 한마디로 고사 상태였습니다. 매출이 10분의 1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고 기업들은 직원들 월급을 줄 돈이 없어서 대출로 연명하며 겨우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념에 매몰된 비과학적 국정 운영이 세계 일류의 원전 기술을 사장시키고 기업과 민생을 위기와 도탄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취임 직후부터 원전 정책과 원전 생태계의 정상화를 최우선 과제로 추진해 왔습니다. 가장 먼저 신한울 3, 4, 5기 건설을 재개했고 지난 정부가 금지했던 원전 10기의 계속 운전 절차도 개시했습니다. 팀 코리아를 구성해서 우리 원전 수출에 적극 노력한 결과 1년 반 만에 4조 원의 수주를 달성했습니다. 지금도 여러 나라들이 우리나라와 원전 협력을 강력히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전 일감이 늘어나면서 창원을 중심으로 한 원전 생태계가 지금 빠르게 활력을 찾고 있습니다.
정부는 원전 산업의 정상화를 넘어서 올해를 원전 재도약의 원년으로 만들기 위해 전폭 지원을 펼칠 것입니다. 먼저 3조 3천억 규모의 일감과 1조 원 규모의 특별금융을 지원할 것입니다. 계약만 하는 것이 아니고 먼저 선지급을 통해서 <clears throat> 기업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 조세 특례 제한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원전 제조를 위한 시설 투자나 연구 개발도 세제 혜택 대상에 포함시킬 것입니다. 원전 연구 기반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지난 몇 년간 원전 해체에만 집중하고 원전 고도화와 수출에 필요한 연구는 사실상 방치됐습니다. 우리 정부는 출범 직후 4천억 원을 투입해서 소형 모듈 원전 SMR 개발에 착수하는 등 원자력 R&D를 제자리로 돌려놨습니다. 지난해 예산 심의 과정에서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마는 원자력 R&D 예산은 확실하게 지켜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 5년간 4조 원 이상을 원자력 R&D에 투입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개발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토론회에는 원자력을 전공하는 학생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정부 당시 원자력 전공자가 20% 넘게 감소했고 또 원자력 학과가 있던 18개 대학 가운데 3곳이 전공을 폐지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폐기한 이후 원자력 전공 학생이 과거의 90% 수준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미래 원전 산업의 주역이 될 학생들의 원자력 전공을 선택한 것이 후회되지 않도록 만들겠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 토론회에서 지난 정권의 무모한 탈원전 정책을 지적하면서 원전 산업의 재도약 원년으로 삼겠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 4조 원을 투입해서 정상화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얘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종호 실장님.
네네.
송갑석, 박영순 두 의원, 국회 의정대상 수상자인데 이 상 사실 아무나 주는 거 아닙니다.
네네. 네네.
뭐 열심히 의정활동해서 주는 건데 이분들이 하위 대상자 판정을 받았다.
그렇죠. 예, 예.
이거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자, 의정대상 수상자가 물론 의미 있는 상입니다.
네.
그런데 무조건 최고의 어떤 의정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담보할 수 있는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무조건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이제 이 선거라는 건 국민 눈높이잖아요. 국민한테 어쨌든 심판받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국회의원이 얼마나 잘했냐 못했냐라는 건 국민이 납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조건이.
네.
예를 들자면 아이고 법안 통과 건수가 많다. 대표 발의해서 이건 박수 칠만 해요. 국민들이 박수 그래 100건이나 그렇게 했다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과정들이 있는 거 압니다. 국민들이. 그래서 아이고 법안 통과를 이렇게 많이 했느냐. 혹은 또 출석률 중요합니다. 상임위에 제대로 출석하고 본회의 제대로 출석해야지 맨날 빠지면서 국회의원 활동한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국민이 알 수 있는데 민주당에 제가 좀 잘 모르겠는 게 다면평가 방식이 굉장히 복잡하고 정성평가가 있고 그런데 보니까 권리당원들이나 혹은 의원들끼리 예를 들어서 당에 대한 기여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당에 대한 기여도가 과연 어떤 것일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표에게 좀 더 쓴소리를 하거나 또 반기를 들거나 혹은 대표가 단식할 때 옆에서 어쩔 수 없이 그 이전부터 어떤 행사가 있었는데 그 행사, 지역의 행사 때문에 먹는 행사를 해서 나중에 권리당원들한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만약에 정성평가나 혹은 다면평가에 포함이 됐다고 한다면 물론 그 당의 입장에서는 이게 당의 기여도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국민들이나 유권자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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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여쭤볼게요. 부원장님, 이 오늘 하위 10% 커밍아웃했던 어떻게 보면 이번 사태에 좀 첫 스타트를 끄는 분인데 박용진 의원입니다. 오늘 재심 신청서를 냈는데 내용을 제가 한번 쭉 봤는데 조목조목 반박했거든요. 항목별로 좀 왜 이렇게 제가 점수가 이렇게 낮게 나왔어요? 아무튼 공개를 요구했는데 뭐 재심 들어가면 구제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뭐 제가 장담할 수는 없죠.
전망을 해볼까요?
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재심위원회가 있으니까 결론이 나올 수 있는데요. 국회의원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의정활동 잘했는데 왜 평가가 이렇게 나와?
네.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요. 국회의원이 가지는 이중적 입장이 있습니다. 국민의 대표라는 국회 기관이다고요. 당에서 공천한 당인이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의 평가가 좋아서 의정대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받을 수도 있는데요. 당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략적으로 이 사람이 집권이라든가 또 민주당의 지지율이 오르네 어떤 도움이 되는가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고요. 말씀드리지만 정당은 공천 주는 게 본질적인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당에 도움이 되는가라는 전략적 판단을 우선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당 없애고 전부 다 국민 공천하지 뭐하러 정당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민주당의 이 공천 시스템이나 이 평가 시스템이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너무 복잡해요. 그리고 이것이 상징하는 철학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open primary 합니다. 국민 공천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럽에 가면요, 선진국 정당들이 당원들이 토론해서 100% 후보자를 뽑아버립니다. 거기에는 뭐 의원 출석률이라든가 입법을 몇 개 발의했는지 이게 신경 하나도 안 씁니다. 정당 정치가 우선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이 제도의 상징성이 무엇인지 분명했더라면은 이런 좀 하나의 마찰이 덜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를 가지고 세 차례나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은 수긍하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나고 바꾸자 이런 말씀이신가요? 이번 총선 끝나고 바꾸자.
이번까지는 할 수밖에 없죠. 지금 하는 중간에 제도를 바꾸면 완전 당이 무너지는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번 민주당 공천에서 뜨거운 감자, 최근에 좀 뇌관이다 이렇게 불리는 임종석 전 실장 얘기해보겠습니다. 부원장님, 일단은 당에서는 송파갑으로 출마를 좀 지역구를 바꿔보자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임 실장이 사실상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직접 설득에 나설 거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만날 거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상황은?
저는 이재명 대표가 왜 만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안 간다고 하면 안 주면 되죠. 그거 아닌가요? 뭐 우리 임종석 실장님은 무슨 특권층입니까?
예.
중성동구가 아마 자신의 성을 쌓아서 영지입니까? 성주입니까? 국민의힘 예를 들어 볼게요. 김태호 의원 가라고 하니까 바로 양산 갑으로 가지 않습니까? 서병수 의원 당에서 가라고 하니까 바로 가지 않습니까? 저는 그 임종석 실장님 이 태도는 굉장히 잘못됐다고 봅니다. 왜 혼자만 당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까?
이종근 실장님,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이 임 전 실장은 사실상 거부 의사 밝혔고 현재 중성동 갑에서 유세 일정 2배로 더 늘렸다고 합니다.
네.
내가 여기서 더 살아남을 거다, 할 거다.
네.
일각에서는요, 공천주기 일단은 저 민주당에서 싫은 거 아니냐, 그래서 더 이렇게 좀 강하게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해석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공천이라는 건 저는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왜 예술이냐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모든 부분에 대해서 신경 써야만 합니다. 공천이 잡음이 없었던 적은 없지만 그러나 연착륙시켜서 공천의 잡음을 최소화하는 걸 너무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임종석 실장이 처음부터 어떤 예를 들어서 대의 명분을 좀 마련해 주었던가. 예, 뭐 아까 김태호 의원 말씀하셨지만 김태호, 서병수, 그다음에 조해진 이 세 사람은 사실상 뭐 친윤과 그렇게 거리가 뭐 가까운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세 사람에게 그냥 통보만 한 건 아니거든요. 바로 대의가 있었습니다. 낙동강 벨트라는 대의가 있었고 또 이 세 사람은 각각의 헌신했던 여러 가지 어떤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임종석 실장에게 이렇게 좀 더 설득할 수 있는 명분을 먼저 주고 그런 어떤 과정을 하지 아니하고 갑작스럽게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이름을 걸어서 여론조사가 튀어나왔고 그런데 임종석 실장이 들리는 바에 의하면 몇 차례나 전화를 해서 이것과 관련된 어떤 해명을 듣고 싶었는데 연락이 안 닿았다 이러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설득이 좀 더 필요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일단은 임종석 실장이 박진영 부원장께서는 이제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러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친문 쪽에서는 어떻게 상징성이 있는 것 같다는 뭐 어떤 평가도 나오는데 임종석 실장은 잘못 만약에 문제가 되면 집단 행동을 정말 민주당 내에서 할 수 있다. 뭐 내전까지 내 분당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상징성이 있는 인물이라고 보십니까?
글쎄요, 일각에서는 뭐 분당할 거다. 예를 들어서 구심점이 임종석 실장한테 있어서 분당까지도 가능하다 하지만 그렇게 될 거라면 미리 비명계가 뭉쳐서 무엇인가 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비명계가 구심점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임종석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결정적으로는 그렇게까지 동력이 있을까? 최소한 이 정도는 될 거예요. 친문연대, 옛날에 친박연대 있지 않습니까?
예.
2016년도에 제각기 가서 각자 도생해서 다시 살아온다라는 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비명계의 중심이 임종석 실장이 될 수 있을까? 저는 좀 미지수입니다.